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팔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황교안 총리 테마주를 소개할까 합니다. 황교안 총리 테마주는 가장 유명한 종목이 한창제지, 아세아텍, 우진플라임, 인터엠, 국일신동, 그 다음에 이엑스티, 한류에이아이센터 이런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가장 큰 대장주는 황교안 총리 대장주는 한창제지입니다. 한창제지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분차트입니다. 약보합 출발하여 아홉 시 사십삼 분에 급등 시작하여 열 시, 열한 시 십삼 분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찍은 후에 장중 조정 거치고 있습니다. 한창제지 일간 차트 보겠습니다. 비슷하죠? 이낙연 총리 남선 알루미늄 차트가 비슷하죠? 짠짠. 천원짜리를 사천원까지 삼백 퍼센트 폭등. 남선 알루미늄이 천원짜리를 사천원까지 폭등. 다 똑같아요. 일단 테마, 인맥주 대장주들은 다 또 비슷합니다. 차트도 비슷할 겁니다. 한창제 차트 다 비슷하죠? 한창제지는 황교안 테마주 대장주입니다. 한창제지는 황교안 테마주 대장주이며 황교안 총리와 성균관대 동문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폭등 중입니다. 그 다음에 아세아텍 보겠습니다. 아세아텍은 황교안 총리와 전, 황교안 전 총리죠. 황교안 총리와 개인적인 친분이랍니다. 아세아텍은 개인적 친분. 이 차트입니다. 차트.
삼천 원짜리를 한 백이십 퍼센트 폭등시켜 놓은 무너지고 횡보하고 있습니다. 일간 차트입니다. 그 다음에 우진플라임 보겠습니다. 우진프라임도 황교안 테마주입니다. 차트가 좋지 않죠? 무너져 있고. 그 다음에 인터엠 보겠습니다. 차라리 인터엠 차트가 더 좋아 보이죠. 위에 정비도 없고 위에 줄이 없고 그 위에 검질 없고 위험도 별로 없고. 국일신동 보겠습니다. 국일신동은 많이, 많이 올렸네요. 삼천, 삼천삼백 원짜리를 만원 찍었으니까 이백 퍼센트 폭등시켜 놓은 무너지고 다시 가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이엑스티 보겠습니다. 이엑스티도, 이엑스티도 황교안 테마주입니다. 삼천짜리를 백칠십 퍼센트 팔천까지 폭등시킨 후 올해 이월 이십일일 추락하여 횡보하고 있습니다. 한류 에이아이센터 보겠습니다. 한류 에이아이센터는 양성우 대표가 황교안 전 총리가 태평양 법무법인에 근무할 때 그때 인연이 있다고 해서 작년에 많이 폭등했었습니다. 이천오백 원짜리를 만 사천, 만 오천까지 올렸죠. 오천, 칠천, 만, 만천, 만천, 오백 포인트, 오백 포인트 올렸어요. 한류 에이아이센터는 끝났으니까 보지 마세요. 테마주가 이렇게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테마주는 황교안 테마주입니다. 황교안 테마주. 지금은 정치 테마주라서 전부 다 인맥주입니다. 인맥주.
이상으로 마감을 하면서 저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거, 동그라미 거북이빵 구독 신청 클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